네, 감사합니다. 아, 사실 먼저 하려고 했는데 어, 나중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아, 주풀 친구들, 여러분 스트레스가 있어요?
네.
스트레스가 많아요?
네.
어,
아주 많아요.
혹시 그, 그 스트레스가 가족 때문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천만다행입니다. 네. 지금 거기, 거기 방금 소리친 해당된 가족들이 다 한쪽은 서 있고 앉았고 막 이러고 있는데 큰일 날 뻔했죠 또. <laughs> 자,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주풀 친구들도 스트레스가 과연 있는가? 우리 어른들이 생각했을 때는 아니 이런 무슨 쪼꼬맹이들이 스트레스가 과연 있는가라고 할 텐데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스트레스가 있어요. 보시면 아, 네, 스트레스가 네,
아, 천사백오십 명이나 조사했어요.
네, 그렇죠. 전 주풀 친구들 이천십칠 년에 한국교직원 노동조합 참교육연구소가 초등학생 천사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설문에 보면 아이들에게 다양한 스트레스가 있다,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청소년들도 스트레스가 있습니까? 청소년 어디 갔어요? 청풀, 청풀, 어휴, 네. 스트레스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있어요. 가족 때문인지는 묻지 않겠습니다. 네. 자, 우리 청소년들도 스트레스가 있을까? 맨날 학교만 다니고 집에만 왔다 갔다 하는데 무슨 스트레스가 있을까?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도 스트레스가 있죠. 네, 그래서 네, 여기 좀 섞였네요. 네, 섞, 섞였는데 잠깐만요. 네, 어, 이천십구 년, 제가 다시 읽어드릴게요. 이천십구 년에 청소년 건강행태 온라인 조사에 따르면 어, 중고등학생 중에 평상시 스트레스를 많이 느끼고 있다고 대답한 친구들이 삼십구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이 퍼센테이지는 청소년 예, 리서치 퍼센테이지입니다. 아, 그렇다면 우리 어른들은 스트레스가 있을까요?
아니요.
네, 어른들은,
없어요.
어른들은 그렇게 물으면 안 돼요. 이렇게 질문하면 안 돼요. 어른들은, 어른들은 다르게 질문해요. 어떻게 질문하냐면 스트레스를 안 받는 때가 있을까요? 라고 어른들한테 물어야 이게 좀 더 정확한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 우리를 견디게 해주는 것은 의외로 간단한 데서 찾을 때가 있습니다. 웃어주는 미소 또는 한 잔의 아메리카노 한 잔, 또 괜찮다는 말 한마디에 오히려 커다란 스트레스와 장벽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인생이 복잡한가요?
복잡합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인생이 복잡합니다. 어떤 분은 신앙생활이 힘들어 죽겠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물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모르던 때로 돌아갈래요? 신앙생활이 죽겠다면 모르던 때로 돌아갈래요? 물었더니 그건 또 절대 싫다는 거예요. 절대 싫다는 말은 돌아가고 싶지는 않으나 신앙생활 하기가 결코 쉽지 않다는 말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신앙도 의외로 간단한 신앙 고백에서 풀릴 때가 종종 있습니다. 교회를 오래 다닌 분들은 알겠지만 우리가 좋으신 하나님 어릴 적 많이 부르지 않았어요? 그렇죠? 좋으신 하나님 불러볼까요? 네, 네, 지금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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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겁니다. 네. 제가 부르려고 딱 하니까 몇 명이 저를 딱 집중해서 째려보니까 뭔가 부끄러워 성대가 딱 이렇게 오므라들었어요. 그래서 <laughs> 못 부르겠어. 자, 어, 우리가 좋으신 하나님을 늘 부르면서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그 어린 시절의 그런 고백들, 어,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다. 언젠가 나에게 좋은 걸 주신다. 내가 사는 때가 최고의 때이며 내가 만난 사건이 최고의 사건이고 내가 만난 성도가 최고의 성도고 내가 만난 목사님이 최고의 목사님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인생을 좋으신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고 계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섬세하게 돌보고 계시다는 말이죠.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좋으신 것으로 갚으시는 하나님, 좋으신 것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머리털이 몇 가닥인지도 모르는 우리가 한치 앞도 모르는 내 인생을 평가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멈추십시오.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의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문제의 늪에 완전히 빠져 있을 때가 많습니다. 늪은 빠져나오려고 발버둥 칠 때마다 어떻게 됩니까? 더 밑으로 들어가는 게 늪입니다. 그럴 때 의외로 간단한 믿음이 나를 늪에서 헤어나오게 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고백들이에요? 그렇지, 좋으신 하나님이셨지. 내가 처음에 믿었던 그 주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셨지. 이런 간단한 고백. 어떨 때는 그렇지, 그래도 하나님은 선하시지, 그래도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지 이라는 고백이 이따금씩 우리에게 강렬한 충격과 그 이 생명을 불어넣을 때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 고백이 환경의 구도와 관점을 뒤바꿔버리는 겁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성경의 위인들을 봐도 의외로 간단한, 아주 간단한 하나님의 믿음에서부터 담대함이 몰려올 때가 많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많이 살펴봤지만 갈라디아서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익숙한 곳을 떠나라고 말씀하실 때 어때요? 머리가 복잡했겠죠? 익숙한 곳을 떠나는 것은 언제나 머리가 복잡해지는 일이죠. 하지만 수많은 걱정과 고민 덩어리를 뒤로하고 그저 말씀을 쫓아갔다는 이 한마디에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었습니다. 모세가 절대로 이집트 바로왕 앞에 가지 않겠다고 발버둥 쳤죠. 출애굽기 삼 장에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십시오. 저는 까미 아닙니다. 라고 몇 번이나 버팅길 때 오히려 고도의 기술과 설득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저 간단한 멘트로부터 담대함이 모세에게 몰려 들어왔습니다. 거인 족속을 상대해야 하는 불안한 순간에 담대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여호수아에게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그 한 가지 말씀을 믿고 여호수아가 담대해졌습니다. 바울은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하기 전에 죽을 수 있는 위기에 처했죠. 그때 하나님께서 밤에 찾아오셔서 결국 너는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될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 그 하나에 환경은 나아진 게 없지만 마음의 역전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자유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사용할 때 나타나는 열매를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아니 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뭐 그거 다 돼? 지금 내가 지금 하고 이게 복잡하다는 것이 다 돼? 의외로 간단한 이 한 가지 말씀을 내가 지켜내는 이 한 가지로 여러분의 수많은 문제 다발과 문제 더미들이 한 방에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 문제를 여러 번 고민하는 건 상당히 피곤한 일이지만 여러 문제가 한 코에 꿰어지는 그 한 가지 중심에 몰입하는 건 의외로 간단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은 의외로 복잡다단 여러 사안을 고민하고 돌려내는 것보다 그 하나에 깊이 천착하는 것이, 깊이 집중하면 오히려 삶이 간단해지고 오히려 거기서 복잡한 문제의 실마리가 풀릴 때가 있다는 말입니다. 저번 주에 저는 성령이라는 통, 통로를 통해서 맺어지는 자유의 결과물 세 가지, 사랑, 희락, 화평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제가 이것을 옆에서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 옆에 방에서 우리 아이들이 저번 주 뭐 세 가지를 했니, 네 가지를 했니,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열 가지니 뭐 열한 가지니 막 엄청 열띤 토론을 뭔가 하고 있었던 걸 제가 봤는데 저번 주에 제가 세 가지를 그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남은 여섯 가지에 대해서 간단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죠? 네, 궁금하면 오백 원 원래 내야 되는데 오늘은 이렇게 그냥 무료로 이렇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우리 올해 참은 뭘까요? 읽어보십시다. 시작. 하나님의 계획표로 바라보는 것. 아멘. 하나님은 그냥 참는 것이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무슨 참음? 오래 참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의 열매의 네 번째는 오래 참는 겁니다. 잠깐 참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삼세 번 참는 것은 어느 정도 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신앙이 있어도 할 수 있고 신앙이 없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래 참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모세는 팔십 년을 기다렸고 사도 바울은 삼십 년을 고난당했습니다. 그러나 오랜 고난보다 그 삶에서 빛나는 복음이 그 고난을 압살해버렸습니다. 이것은 인생의 계획표를 바꾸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의 계획표에서 하나님의 계획표로 바꾸어진 삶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표가 어디 있습니까? 성경에 있습니다. 계획표를 바꾸면 오래 참는 게 아니라 오래 참아집니다. 못 버틸 것 같지만 어느 날 뒤를 돌아보면, 꾸역꾸역 십 년을 돌아보면 내가 이렇게 성장하고 걸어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것은 내가 참, 참은 게 아니라 뒤늦게 참아졌음을 깨닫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 계획표는 지금인데 하나님의 계획표는 삼 년 후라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내 계획표가 기준이면 삼 년 늦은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대로, 계획표대로 살면 어때요? 오래 참은 게 아니라 그냥 제때에 된 것이라는 깨달음이 오겠죠. 제가 인생의 문제를 쉽게 취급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고난을 쉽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제 직함과 지금 제 상태가 쉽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께서 아실지 모르겠지만 오래 참음에 대한 문제는 사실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표 속에 등장하던 단어들입니다. 시간 관계상 많은 걸 말할 수는 없지만 베드로서 삼 장 구 절의 말씀을 좀 보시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아, 왜 이렇게 늦어? 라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충분히 진노할 수 있는 명분과 타이밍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어떻게 했대요? 기다렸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래 참으셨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자유를 누리면 이해될 수 없는 상황도 결국 오래 참아지는, 참아지는 겁니다. 늦은 게 아니라 그때가 최고의 타이밍이라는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다섯 번째 성령의 열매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여기 여기요. 시작. 네. 아이고, 이렇게 마음이 안 맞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지? 지금 마음이 마음이 상해가지고 이제 그만할래 그러는데. 상대를 향한 너그러움과 관대함, 그런 마음입니다. 어, 역할을 잘 감당해서 관계를 맺겠다는 태도가 아니라 존재만으로 사랑하겠다는 태도와 자세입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 어, 위로부터 나온 우리가 받은 사랑이 역할을 잘해서 받은 사랑인가요? 아니면 존재만으로 받은 사랑인가요? 존재만으로 받은 사랑이죠. 그 사랑을 수혈받으면 밖으로 나갈 때 어떻게 나갑니까? 존재만으로 사랑한다고 받았던 그 사랑을 내가 밖으로 나가는데 역할을 잘 맺었기 때문에, 역할을 잘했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하고 관계를 맺고 사랑했다고 하면 어때요? 위로부터 내려온 사랑이 아니겠죠. 그것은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어느 정도의 연민이겠죠. 어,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위에서 존재적 사랑이면 나갈 때도 존재적 사랑이에요. 어, 어떤 성경에는 역, 이 상대를 존재만으로 사랑하겠다는 태도와 자세를 배려라고도 말하고 또 어떤 때는 친절, 선한 마음 또는 관대함이라고도 표현합니다. 모두 맞는 말이고 다 합쳐도 맞는 말이에요. 우리가 세상을 보고 우리가 함께 관계하며 살아가는 모든 사람을 대하여 갖는 마음이 뭐예요? 자비라는 거예요. 자비. 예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면 더러운 곳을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거룩하기 위해서 더러운, 더러운 곳을 안 갔습니다. 그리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않았습니다. 그걸 거룩이라고 생각했어요. 옛날 사람들은 거룩하기 위해서 피했어요. 옛날 사람들은 거룩하기 위해서 분리했어요. 옛날 사람들은 내가 깨끗하기 위해서 상종하지 않았다고요. 분리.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개념을 거꾸로 바꿔놨습니다. 분리가 아니라 섞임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거룩은 더러운 곳이나 더러운 것을 가지 않거나 만지지 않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가서 고쳐주고 상처 닦아주고 변화시켜주는 게 예수님의 거룩이시다라고 주님께서 바꾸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거룩함을 드러내는 이야기를 잘 관찰해 보시면 아주 중요한 반복된 문구가 나오는데 뭘까요? 읽어보실까요? 시작. 네, 예수님은 언제나 어떤 역사가 일어날 때 그 대상을 보고 불쌍히 여기셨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이 마음이 뭐예요? 자비입니다. 이게 자비예요.
관계를 맺다 보면 째려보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요. 원래 째리게 태어난 눈도 있겠지만 저 같은 사람은 그냥 쳐다보면 왜 이렇게 째려보지? 왜 이렇게 눈이 작으니까 이렇게 째려보지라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째려보는 사람들이 있죠. 어, 하지만 자비의 마음으로 오늘 하루만큼은 좀 쳐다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여섯 번째 성령의 열매 뭡니까? 양선이죠. 양선 읽어봅니다. 시작. 네, 다른 사람을 향한 관대한 마음이죠. 근데 아까 자비랑 똑같죠? 예, 자비랑 왜 똑같냐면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근데 뭐가 다르냐면 여기에 자비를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삶이 따라붙습니다. 그게 자비와 양선의 약간 다른 태도. 왜냐하면 성경에 양선이란 단어를 여러 군데 찾으면 거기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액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자비와 양선은 거의 같은 단어이지만 같은 뜻이지만 다른 점은 자비를 적극적으로 실천하면 양선, 양선을 실천할 때 마음속에 있던 게 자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언제나 움직여요. 성경의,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은 누구를 위하고 돕는 마음만으로 끝나지 않고 움직입니다. 여러분, 문제, 문제에 휩싸인 사람의 특징이 뭘까요? 우울하죠. 그리고 무기력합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맨날 집에 있고 신문지 창문에다 딱 붙여놓고 이렇게 있어요. 그래 안 움직이고 싶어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무기력하기 때문이에요. 힘이 없어요. 그런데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어때요? 고정관념에 굳어있던 삶이 껍질을 깨고 매우 생산적인 삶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나를 위해서 쓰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을 자비의 시선으로 봤다가 그 사람을 위해 시간이든 물질이든 쓰도록 만드십니다. 움직여진다는 거예요. 몸이 움직여져요. 굳어있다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성령을 통해 자유가 누려질 때 그 자유가 상대를 향한 선한 에너지로 바뀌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성령의 열매는 뭘까요? 충성입니다. 충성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충성은 누군가를 믿음직스럽게 생각하는 마음이 있죠. 이 신뢰가 밖으로 표현되는 모습입니다. 충성스러운 사람은 자주 바뀌지 않습니다. 변덕스럽지 않습니다. 신뢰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어요. 교회에서 일꾼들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 중 하나가 무엇일까요? 충성입니다. 그래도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 보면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뭐라고요? 충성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뭔가 직책을 맡은 분들은 충성이 엄청 중요합니다. 충성은 다양한 곳에서 성실, 진실, 신실, 믿음이라고 표현된 곳도 있습니다. 충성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대하는 태도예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변덕스럽게 대하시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대할 때 온전한 사랑으로 한결같이 대하십니다. 변함없이.
그걸 어떻게? 충성스럽게 세상을 다스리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충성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세상을 대하는 태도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여러분 어때요? 어디 가서 일 대충 하면서 예수님 믿으라고 하면 어때요? 일을 대충 해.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면 어떨까요? 그러면은 큰일 나요. 일을 안 하고 직장에서 일을 게으르게 하면서 예수님을 믿으라고 막 소리치면은 그러면 큰일 납니다. 차라리 그 입을 꼬매는 게 더 전도일 수도 있습니다. 엄청 난폭운전을 한 스타렉스 중에 교회 이름이 붙은 그 스타렉스를 도로에서 보게 되거든요. 불법 유턴, 역방향으로. 그런 스타렉스를 보게 되는데, 그럴 때 저는 그 스타렉스를 보면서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는 스타렉스의 이름을 붙이지 말아야지. 농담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사람들에게 믿을 만한, 그리고 믿음직스러운 충성스러운 모습, 아니 믿음직스러운 모습을 무엇으로 보여줄까요? 한결같이 일관된 모습, 충성된 모습, 그겁니다. 여덟 번째 성령의 열매는 온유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을 닮으려는 목적에서 나온 부드럽고 온유한 모습입니다. 네, 예수님을 닮으려는 목적에서 나온 부드러운 모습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보다 뭐든지 다 빠르대요. 보면은 뭐 그런가요? 전 외국을 다녀온 적이 없어서 모르는데 다른 나라보다 확실히 빠른가요? 네, 이전 교회에서 미국에 오래 이제 목회와 학위를 따고 오신 목사님이 이제 저랑 사무실 같이 쓰는데 날마다 우리나라의 택배 속도에 날마다 감탄하셨습니다. 미국은 한 번 물건을 주문하면 보통 그 당시에 말씀하시기를 한 이 주 정도, 빠른 게 이 주, 그리고 어떤 물건은 한 달 정도 걸린다는 거예요. 한 달. 물건을 삼월에 시키면 언제 받아요? 사월에 받는데요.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그렇게 하면은 그 택배에서는 문 닫습니다. 제가 장담컨대 절대로 장사 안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어때요? 이, 삼 일 안에 오고, 요즘은 뭐가 있어요? 당일 배송. 뭐 있습니까? 새벽 배송 있죠. 심지어 먹을 걸 시켜도 그 다음 날 와요. 엄청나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은 주로 분노 버튼이 어디 있냐면 느릴 때 분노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느릴 때 누가 화를 막 내요. 느릴 때 화가 막 나요. 우리나라 사람은 빨라야 되는데 느리면 화가 나요. 근데 왜 이쪽 쳐다보죠? 여러분이란 생각은 안 하세요? 왜 그래? 왜? 그 집안에서의 일을 제가 말하는 것 같아요? 교회에서를 말하는 거, 집안 일을 말하는 거. 왜 자꾸 편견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십니까? 그런 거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은 느리면 화를 냅니다.
한국 사회에서 온유한 사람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떤 분은 자녀 이름을 온유로 짓는 사람도 있습니다. 내가 안 되니 너라도 되라. 그래서 온유로 이렇게 짓는 사람도 있습니다. 온유는 기본적으로 공격적이지 않고 부드럽고 온화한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세상에 소개할 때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 그 모습이 우리 이, 이 온유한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이 자기를 가리켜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온유하신 분을 전하려면 온유해야겠죠. 겸손한 분을 전하려면 겸손해야겠죠. 있는 그대로의 색깔을 보여드려야 우리가 전하려는 예수님도 훼손 없이 전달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온유는 우리에게서 만들어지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에서 만들어집니다. 사람들이 누구와 함께하고 싶어 하는지 잘 보십시오. 정의감에 불타는 사람이라도 공격적이고 사나운 사람 옆에는 있기가 어렵습니다. 온유한 사람은 누구나 곁에 있고 싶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회사에서 또는 학교에서 같이 밥 먹고 싶은 사람 찾아보십시오. 어떤 사람이에요? 온유한 사람이죠. 네, 온유한 사람. 잘못 고른 거 아니야? <laughs> 네, 농담입니다. 어, 우리가 밥 먹고 싶은 사람 누군가 같이 일하려면 실력 좋은 사람하고 일하지만, 그러나 모든 일을 마치고 내 편안한 안정과 기쁨을 위해서 내가 누군가와 밥 먹을 때 누굴 찾아요? 그러면 온유한 사람을 찾죠. 함께 식사를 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성령을 통해 누림으로 온유한 사람, 같이 밥 먹고 싶은 사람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 성령의 열매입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는 절제입니다. 우리 한번 절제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네, 마지막 아홉 번째 성령의 열매는 절제인데, 절제는 뭔가를 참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렇죠? 절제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뭔가 참는다, 하지 않는다 이렇게 느낌을 갖잖아요. 그런데 절제의 핵심은 참는 게 아닙니다. 절제의 핵심은 방향과 강도를 조절하는 거예요. 그게 절제입니다. 어, 힘의 방향과 힘의 강도를 믿음으로 조절하는 것이죠. 이 절제는 육체의 욕심과 욕구를 자제시켜주고 건강하고 건설적인 방향으로 사용하도록 힘의 물꼬를 바꿔놓습니다. 절제는 참는 게 핵심이 아니라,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인생 에너지와 힘을, 의욕을 적절한 방향과 적절한 강도로 분산시켜줍니다. 차를 타면 우리가 겨울에 난방을 틀죠. 여러분 몇 도, 몇 도를 한 번에 올리시죠? 나 요즘 차는 안 타봐서 모르, 자동으로 다 되는데 저 스타렉스는 다 수동이잖아요. 처음 타면 삼십 도까지만 올려요. 너무 추워서. 막 핸들은 영하 일 도고, 엉덩이는 영하 삼 도고, 공기는 영하 오 도고, 막 온통 다 차갑죠. 하다 보면은, 그리고 쭉 가다 보면 예열이 되니까 온도가 올라가죠. 삼십 도 되면 너무, 너무 덥죠. 그럼 이제 원래 온도를 이렇게 적절하게 맞추지 않겠습니까? 적절하게 맞추는 게 적, 절제입니다.
절제는 더할 때 더할 수 있고, 절제는 덜 해야 할 때 더하고 싶은 마음을 자제시켜서 필요한 모든 삶의 영역에 나의 힘이 골고루 나가게 만듭니다. 이것이 성령을 통해 자유가 누려질 때 나타나는 마지막 열매입니다. 네. 어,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한 가지 살펴봐야 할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자유라는 두 갈래를 나눴잖아요. 하나는 육체의 일이고 또 하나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잘 보시면 어, 육체의 본성을 통해서 나가는 이 자유의 결과물을 뭘로 표현했죠? 육체의 일이라고 표현했고, 성령에 통해서 나타나는 거는 성령의 열매라고 해요. 성령의 일이라고 말하지 않고 성령의 열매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다르게 표현했을까요? 일이라고 번역된 말뜻은 그냥 안에 있던 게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게 육체의 일의 특징입니다. 안에 있던 게 밖으로 드러나는 것을 말하지만, 열매라는 말은 굉장히 미래지향적이고 정성을 가지고 가꾼 것의 대가이죠. 육체는 단순히 내면에 있던 욕망이 밖으로 뿜어져 나온 것에 불과하지만, 열매는 믿음을 가지고 간절히 살아내는 것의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열매라고 기록한 겁니다. 없어서 못 따먹는 것은 어쩔 수 없고 아쉽지만, 있는데도 안 먹는 것은 너무 안타깝죠. 어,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신데 우리의 자유가 아름답게 열매 맺지 못한다면 이는 가장 가슴 아픈 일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의 삶이 정말 큰 나무가 되셔서 그 삶의 구석구석에서 튼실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들이 날마다 주렁주렁 맺히시는 그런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도 그렇게 마감하셨으면 좋겠고, 내년에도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한없이 주렁주렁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만날 때 우리 악수하기 힘들겠습니다. 왜냐하면 양손에 아홉 가지 열매를 다 들고 이 예배당을 오다 보면 손이 없으니 악수를 할 수가 없겠죠. 악수할 수 없는 내 다음 주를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